저희는 또 봉사활동도 봉사활동인데 삼 학년이 되면 이제 현장 실습을 나가거든요.
아, 그렇죠.
그 다 현장 실습 하고 오신 건가요? 저희 삼 학년들은? 혹시 어디서?
저는 종합사회복지관에서 했었어요.
아, 종합사회복지관.
이번 여름에. 근데 아무래도 종합사회복지관 하면은 현장 실습이 되게 어렵다라는 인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약간 걱정을 엄청 엄청 많이 했는데, 네, 그 걱정한 만큼 힘들었습니다.
아,
네.
코로나가 좀 없어질 때쯤에 이제 대면을 하게 되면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학점을 잘 받는 요령?
음.
이런 게 있을까요?
어, 그러면은 혹시, 혹시 그럼 선배님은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나요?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만 공부해서 예, 방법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어, <laughs>
혹시 교과서를 사시긴 하는지?
나에게 사회복지학과.
어, 저에게 인제대학교 사회복지학과란 어, 저를 더 성장시켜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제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태였거든요.
오,
진짜 말하는 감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교수님들께서 이렇게 학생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수업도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내면적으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
아,
어,
오.
어, 아, 그럼
와우.
그럼 전가요?
네.
어, 저는 정말 저희 과랑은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약간 애증의 관계 같은 거거든요.
어,
왜냐면 시험 기간 때는 진짜 너무 싫다가 막상 시험을 치고 또 교수님들 수업 듣고 그 다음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고 정말 좋은 학우분들과 함께 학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정말 미워할 수 없는 그런 학과입니다.
어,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수님들도 되게 열성적으로 가르쳐주시고 너무 좋은 과라고 생각하는데 알아두셔야 될 게 있는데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랍니다.
어.
끝까지 이런 드립을 치시네.
어...
<laughs>
지금까지
인제대학교?
사회복지학과
홍보동아리 하람이었습니다.
안녕!
안녕.
안녕.
오세요, 오세요!